목걸이는 아마도 제가 가진 아이템 중 가장 명품인 듯 합니다. 안녕하세요, 디사입니다. 오늘은 원소술사 아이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78렙 원소술사로 악몽 46단 클리어하긴 했습니다만 <laughs> 아마도 디사의 운빨로 클리어한 것 같은데요. 죽는 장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잼민이를 못 보고 죽었고요. 만피였는데 끔살 당했습니다. 길을 잘못 들어 구석에 몰리고 역시 만피였는데 끔살, 역시 거의 만피였지만 빨공 맞고 끔살. 금손 디사의 놀라운 집중력으로 클리어하긴 했지만 사실 이런 건 제가 원했던 건 아니고요. 역시나 한 손으로 라면 먹으며 가끔 딴 생각도 하면서 하는 게 게임 아니겠습니까? 끔살은 스킬 트리로는 극복이 불가능하고 아이템 세팅을 해야 합니다. 잠시 잊고 있었는데 디아블로는 아이템 먹기 게임이죠. 템 세팅이 가장 중요합니다. 디아블로4 원하는 아이템 먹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이번 영상 만들기까지 오래 걸렸던 가장 큰 이유기도 하고요. 현재 템 세팅으로는 45, 46 악몽 던전은 나름 수월하게 클리어 가능합니다. 다만 가끔씩 끔살 당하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저번 영상에 눈보라 빌드를 소개해 드렸는데 눈보라 빌드의 경우 템 세팅이 안 되었을 경우에 추천드리는 빌드이고 악몽 35단 정도까지 무리 없이 클리어 가능합니다. 눈보라 빌드의 가장 큰 장점은 아이템 세팅이 쉽다는 건데요. 방어도를 올리고 공격력만 올리면 됩니다. 그런데 얼음 파편의 경우 마나 회복에 신경 써야 하고 쿨 타임 감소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그리고 고단으로 가기 위해선 피해 감소가 매우 중요한 것 같습니다. 최소한 물약 먹을 타임은 있어야 하니까요. 아마도 조만간 아이템 거래 사이트가 매우 활성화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그럼 제 아이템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디아블로4는 으뜸인지 아닌지 확인이 매우 쉬운데요. 뚜껑에 보면 방어도 증가 4.6%에서 10.9%까지 붙는데 10.5%면 준으뜸이죠. 디아블로4는 방어도가 매우 중요한 옵션입니다. 디아블로2를 오래 하신 분들은 레지를 먼저 챙기실 텐데요. 디아4는 방어도를 먼저 챙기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인데 <laughs> 마부를 통해 변경한 옵션인데 저 모양이네요. 마부가 골드 먹는 하마입니다. 뚜껑에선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를 땡겨오는 게 좋습니다. 보석은 토파즈를 박는 경우도 있긴 한데 끔살을 피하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서 루비로 했고요. 위상은 서릿발 2번 쓰게 해주는 거, 갑옷은 방어구 중 방어도가 가장 높게 붙는 부위입니다. 그래서 가능하다면 기본 방어도가 높은 갑옷을 추천드리고 상대적으로 신발과 장갑은 방어도보다 옵션 위주로 보시면 됩니다. 위상은 중첩 시 방어도 올라가는 위상인데 매우 좋은 위상입니다. 얼음 파편 특성상 순간이동으로 파고들어서 서릿발로 딜하는 게 정석이니 무한의 의복도 좋습니다. 장갑은 얼음파편 플러스 4, 공속은 필수입니다. 위상은 얼음파편 필수 위상인 관통위상, 바지는 만용입니다. 눈보라 빌드일 때는 눈보라 플러스 4 바지를 사용했으나 얼음파편에선 보호막을 땡기기 위해 만용을 사용합니다. 신발은 이속이 필수이고 이속이 없으면 답답해서 게임하기 불편합니다. 방어 스킬이 붙을 수 있기 때문에 방어 스킬 2개 정도 플러스 3인 것 챙겨서 업글하시면 됩니다. 무기는 행운 적중을 올려주는 마법봉을 사용하고요. 눈보라 때는 양손 무기를 사용했었으나 얼음 파편은 마나 수급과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가 중요하기 때문에 한손 무기로 변경하고 보조 무기에서 마나 소모 감소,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를 땡겨왔습니다. 행운 적중으로 마나 땡기는 것도 챙겼고요. 위상은 냉법 필수 위상 눈사태, 목걸이는 아마도 제가 가진 아이템 중 가장 명품인 듯 합니다. 방어기술 플러스 3, 영구결빙 플러스 3, 영구결빙은 정예에게 피해 증가입니다. 이 반지는 큰 특징은 없고요. 위상은 재사용 대기시간 기술 사용할 때 마나 회복, 이 반지는 옵션이 잘 붙어서 마부도 아직 안 한 반지입니다. 위상은 마나 회복 테스트 삼아 힘의 전서 방화 위상을 붙여봤는데 생각보다 잘 안 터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 아이템을 동시에 보니 정신이 없는데요. 정리하면 얼음 파편 빌드를 사용하려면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와 마나 회복, 최대 마나, 행운 적중을 챙겨주셔야 한 손으로 라면 먹고 딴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50단 이상 고단으로 가려면 필요한 아이템 옵션이 있는데요. 저도 아직 못 먹어서 세팅을 못했지만 해야 하는 게 극확이랑 극피, 그리고 각종 피해 감소입니다. 눈보라의 경우 지속 데미지이기 때문에 극대화가 안 터지는데 얼음 파편은 극대화 피해가 매우 중요합니다. 아마도 후반으로 갈수록 더욱더 중요해질 듯 하고요. 피해 감소 또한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단순히 방어도만 높여서는 끔사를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요. 스킬 트리는 얼음 파편 빌드는 유튜브에 워낙 많으니 생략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을 아직 안 하셨다면 구독을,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감사합니다.